I love you. I love you.
아이가 너무
아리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에어포이야?
응, 그래, 그러지.
기도하자 친구들아.
기도. 생각 모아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아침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맛있는 음식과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고 또 하나님께 오늘 예배드리고 감사드릴 수 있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또 즐거운 하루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불러주십시오. 많이 기다렸습니다. 배가 고프시겠어요.
배고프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그 맥퀸 책 읽을 때 거기서 어떤 친구들은 사람들이 올 걸 대비해서 오일을 좀 준비해놨지. 그래서 오일 친구들이랑 오일, 오일을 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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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거라고 했지. 많이 와서 자기 거 마셔달라고 했어.
응. 이거 다 이거지.
그거 좋다, 좋다, 좋다.
물. 하선아, 물 해야지.
맞아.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더 배고파지지, 여보?
이거 눌러줄까?
희한하네.
아이고, 내가 금방 배불러졌어 이럴 줄 알았는데 반전.
<laughs> 희한하네. 이러고 다이어트 어떻게 해? 응, 그게 언제라고?
뭐가?
사진.
이렇게 봐.
왔어요.
설레는 마음에
예쁜 계란 먹을까?
어렵은 계란.
계란.
이거 뭐야?
어떤 거?
이거.
요거?
응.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이거.
고기. 이거 어묵.
어머.
어묵, 어묵.
한손 어머. 이거 뭐야?
아니, 어묵 좋아해? 그거 떡.
떠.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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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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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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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와서 먹으세요.
제가 아빠와 아빠.
아빠 와. 저기 보여. 아빠. 아빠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쌍수 들고 환영하기. 아빠. 아빠.
아유, 없네.
없어.
아쉽다.
없다. 그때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매콤 달콤 쓰나미 비비.
응. 맛있다. 너무 그치? 맛있어.
근데 한국에서는 요것도 있고 양파 다진 것도 있어.
양파 다진 것도 있다고? 드셔보셨나요?
엄마도 한번 남았어. 남편 여기 있어.
올려놓을까?
<laughs> 응.
추러스 맛있어?
하나의 아빠 엄마 아기야.
SeaWorld 가면 2배 비싸. 3배 비싸. <laughs>
8불, 8불.
하하하니 아기야.
8불이었나?
하나의 아빠 엄마
진짜 비싸.
여기 얼마야?
아기야.
2점 몇 불.
2점 몇 불이었나? 1점 몇 불이었어? 아닌가?
2점 몇 불.
2점 몇 불이야?
2.1, 2.1 멜. Thank you. 어디 그래?
Is the temperature of the water is actually so cold, it slows cell growth. And cells are the tiny little things that make up you, that make up me.
저쪽 온다. 저쪽에 가게 한 마리 더. 아가 소리 들리?
안녕.
아리야, 여기 펭귄 빌리지.
여기 5, 9. 이 뭐, 왜 바닥 이거?
내려줄까?
왜 바닥 이거?
우리 하성이도 잘 본다.
챙이가 앞다리 뒷다리 쑥, 앞다리가 쑥, 앞다리. 우와, big whale이다.